민주당이 초기에 간을 봤잖아요. 검찰 기획수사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전혀 안 먹힌 거죠. 증거가 분명한 거라서 지금 총선이 일 년 정도 남았는데 이 부분을 빨리 쳐내지 않으면 부작용이 길게 갈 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부분을 자극하는 부작용도 예상되기 때문에 사과하고 정면 승부를 거는 길밖에 없다 판단한 것 같습니다. 당내 압박 때문에 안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삼 개월 뒤에 들어오면 총선에 직접적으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 백육십구 석의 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기소되게 생겼거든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희대의 돈봉투 사건입니다. 빨리 손절하지 않으면 총선에서 민주당 자체의 기반 자체가 흔들릴 거다. 부정적으로 한번 낙인 찍은 곳에 계속 낙인을 찍는 겁니다.
네.
정치권에서 아주 익숙한 네거티브 수법이에요. 대통령께서 수행하지 못하는 역할을 보완적으로 해주는 게 영부인의 원래 역할이고요. 문재인 정권 때 영부인이 하셨던 활동과 비교해 보더라도 내용면이나 일정의 구성면이나 하등에 문제될 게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나친 공세다.